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그 화제 메뉴 이 케이에프씨 닭껍질 튀김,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거는 블랙라벨 치킨. 뭐 요거는 그냥 사이드 이것만 먹기 뭐해서 일단 같이 사왔고요. 여기는 같이 살 때 있었던 감자튀김, 열무김치. 그리고 여기 소스는 제가 만들었는데 튀김만 있어서 느끼할까봐 레, relish 요거, 음. 요거랑 레몬즙을 같이 섞었어요. 그러니까 좀 새콤한 식초 소스, 레몬즙 소스. 술은 음, 컵, 컵만 쓸 거예요. 케이에프씨 컵만 쓰고, 술은 요 팩스라는 술인데, 팩스 맞나? 어, 팍세래, 팍세. <laughs> 이게 팍세 어디 거야? 덴마크 맥주래. 일 리터짜리고요. 오 도입니다. 요걸 먹어볼게요. 약간 그래도 이 케이에프씨 느낌 내려고
챙겨왔어.
어, 챙겨왔어요. 저는 일단 여기. 아, 닭껍질 튀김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여기 보면 같이 주는 소스가 있는데 이게 약간 칠리 소스 비슷하게 생겼어. 짭짤하네요. 짭짤해. 짭짤하고 그냥 솔직히 이게 뭐 있어? 그냥 우리 치킨 있잖아요. 치킨인데 지금 이렇게 그 약간 이걸 뭐라고 하지? 크리스피 치킨이라고 하나? 얘 말고 오히려 그냥 옛날에 동네에서 튀겨 먹던 요 튀김옷 바삭하지 않은 그런 일반 치킨 있잖아. 그 치킨 껍데기 같아요. 그냥 느끼한 건 둘째치고 일단 좀 짭짤하네요. 그리고 이걸, 이걸 많이 먹으면 아마 백 퍼센트 느끼하겠죠? 근데 그 그냥 별다른 게 아니야. 어, 이걸 왜 이렇게 줄 서서 먹었을까? 음, 이게 마케팅이 진짜 마케팅의 힘인 것 같아. 아, 음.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이렇게.
레몬즙 식초 아니야. 레몬즙이라고.
음, 아, 이거 맛있다. 새콤한 소스가 있어야지 맛있구나.
껍질이 붙어있는데.
이렇게. 블랙라벨 치킨.
응? 이거 순살이야? 음, 치킨인데? 닭껍질 튀김 아주 요새 핫하잖아. 닭껍질 튀김이지? 케이에프씨 블랙라벨 치킨. 뭐
야?
별로 안 좋아해요.
그치? 할게요. 맛있겠다. 코는 제가 아직 만. 내 똑같은 게 있어도 배불러.
하세요. 꺼야 되겠네요. 다음 갑니다. 안 돼.